그 작은 그림의 표현이 될라나? 일단 P점부터 시작을 해보자. P점의 좌표는 반지름 3이고 여기를 세타라고 보면 3의 코사인 세타, 3의 사인 세타. 그 다음에 Q점의 좌표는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그런데 Q점에서 오른쪽으로 선 그어가지고 R이랑 만나는 점, 여기 수선이랑 만나는 점이 R이잖아. 근데 R은 어떤 특징이 있느냐면 X좌표는 P에서 가져오고 Y좌표는 Q에서 가져오고 이렇죠. 그러면 R좌표를 여기를 X라고 여기를 Y라고 두고 R의 관계식을 찾아보면 코사인 세타는 뭐가 될까? 3분의 X가 되고 사인 세타는 그냥 Y죠. 그럼 코사인 사인 적었으니까 얘가 지금 이거 전체 제곱하고 전체 제곱하면 1이 된다라는 소리겠죠. 타원이네. 그래서 9분의 x제곱 y제곱 자체 방정식 이렇게 생겼어요. 타원이에요.